안녕하십니까. 새동산 부동산TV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칠곡군 기산면 영리에 위치한 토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토지는 공장이나 창고용으로 사용하실 분이면 관심있게 보셔도 괜찮은 매물입니다. 현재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기산면 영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이 토지 전체 면적은 960제곱미터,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토지고 토지 주변으로는 주택 한 두 채와 공장들이 현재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까지 현재 전기가 들어와 있고요. 포장된 도로를 진입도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부 경작과 일부 휴경지 상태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에서 기산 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보면 약 9분이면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고, 왜관 IC까지는 차량으로 보면 약 14분이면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이 토지 활용도는 공장이나 창고용으로 사용하실 분이면 추천드립니다. 토지까지는 현재 오던 차량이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고, 주변 여건은 주택으로서는 조금 부적합하지만 공장이나 창고용으로 사용하실 것 같으면 나름대로는 상당히 괜찮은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이 토지의 매매 금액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매물 현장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이 도로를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매물 토지는 저기 앞쪽에 보이는 공장 바로 옆에 위치해져 있고요. 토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칠곡군 기산면 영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매물 토지는 아무것도 심겨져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또 다른 필지 저 뒤쪽에는 일부 나무들이 몇 그루 더 심겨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현재 이 토지 전체 면적은 960제곱미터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본 토지까지는 현재 도로가 포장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까지는 전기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토지 주변으로는 현재 공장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바로 옆쪽에는 주택가가 한 두 채 정도 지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토지 활용도는 이곳에 공장이나 창고를 지어서 활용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매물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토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앞쪽에 지게차가 있는 이곳이 도로고요. 이 도로 기준으로 왼쪽 편에 지금 물건들이 많이 쌓여져 있죠. 자, 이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토지는 공부상으로 거의 정사각형에 가깝습니다. 대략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감나무가 있는 이 부분, 여기 전봇대가 있는 이 부분과 대략 여기까지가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 토지 안에 물건들이 있어서 그렇지 이 물건은 저 앞쪽에 쓰시는 분의 물건인 것 같습니다. 이 물건만 치우면 이 땅은 상당히 반듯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필지는 바로 옆쪽에 위치한 이 토지입니다. 현재 여기도 보시면 나무가 일부 심겨져 있죠. 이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토지 경계는 나중에 좀 측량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토지는 지목이 과수원이고 면적은 177제곱미터입니다. 자, 여기 있는 토지 한 필지와 앞쪽에 이 물건들이 쌓여져 있는 여기 있는 한 필지, 총 두 개의 필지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 토지는 면적이 783제곱미터입니다. 이 두 필지가 합쳐져서 총 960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하면 약 290평 정도 되는 면적입니다. 이 토지 주변으로 공장이 현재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여서 여기는 공장을 지어서 쓰실 분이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이 물건들이 쌓여져 있는 이 부분은 도로입니다. 이 물건은 도로니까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이 도로 기준으로 오른쪽에 위치한 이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두 필지는 다 묵혀져 있는 상태고, 이곳은 감나무 두 그루가 심겨져 있는 게 전부 다 하고요. 저기 앞쪽에는 현재 나무들이 몇몇 그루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집과의 경계가 불명확해서 저것은 꼭 측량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